예, 다음으로 오병일 진보네트워크 센터 활동가님의 토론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진보네트워크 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오병일입니다. 저도 발제 잘 들었고요. 유럽의 이제 망중립성 이슈에 대해서 좀 잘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또 그런 어떤 이 유럽의 상황에 비추어 봐서 또 한국의 현실을 반추해 보는 거기 때문에 지금 한국 얘기를 좀 다뤘고 중간중간에 또 이 발제자의 생각을 여쭙는 그런 질문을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제목을 이렇게 뽑았는데 한국에서의 어떤 망중립성 담론은 사실 개념의 혼란이 너무 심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개념 자체가 명확하게 정의되거나 서로 사회적으로 공유되지 않으면 사실 어떤 정책에 대해서 합리적인 논의를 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거거든요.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가장 핵심적인 게 망 이용 대가 혹은 망 사용료 뭐 이런 개념인데요. 도대체 망 사용료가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사람들마다 다른 식으로 얘기를 하고 또 이 그때그때 맥락에 따라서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어떤 이 CP가 어쨌든 인터넷 접속을 해야 되겠죠. 통신사에 접속을 할 때 지불하는 그런 뭐 회선 사용료, 전용 회선료, 혹은 ISP와 ISP가 통신사들이 서로 연결하는 어떤 상호 접속료, 아까 이제 그 paid peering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도 사용되기도 하고, CDN, 뭐 캐시 서버를 설치를 할 때, 혹은 CDN을 사용을 할 때 내는 그런 요금을 의미하기도 하고, 때로는 전통적으로 얘기를 했던 게 통행료를 의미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KT라면 KT망을 통해서 유튜브 트래픽이 흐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흐르는데 왜 유튜브 너네 우리한테 돈 안 내? 이러면 이런 식의 통행료 개념으로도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게 아닌가. 근데 이런 것들을 통신사 혹은 때로는 이제 전문가들뿐만이 아니라 여러 언론에서도 또 이런 개념, 혼란스러운 개념에 입각해서 기사를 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독자들한테 정확한 정보 전달이 안 되는 측면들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한 기사를 가져왔는데요. 여기서도 이렇게 쓰고 있죠. 페이스북과 구글, 넷플릭스 등이 이 국내 트래픽 점유율이 연간 50% 안팎이다. 근데 이게 뭐가 중요하죠? 예를 들면 어떤 트래픽을 요청하는 것은 이용자들이거든요.
그 트래픽이 어떤 특정 콘텐츠의 트래픽이 몇 퍼센트냐, 이게 사실 망중립성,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접속료 사용의 어떤 근거도 되지 않고 어떤 망 이용 대가라는 별도의 요금을 낼 어떤 근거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국민적인 국가주의적 이제 감성을 건드리는 거죠. 이제 해외 기업이 국내 어떤 통신망의 트래픽을 이렇게 많이 점유하고 있는데 얘네들은 돈을 안 내더라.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식의 어떤 오히려 감정을 건드리는 그런 이제 내용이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이제 망 사용료를 회피하고 있다. 이제 이런 그 기사들이 이제 나오고 있죠. 그래서 특정 망을 통해서 전송되기만 하면 일종의 통행세처럼 돈을 내야 되느냐? 그러면 인터넷이란 글로벌 네트워크인데 국내 CP들도 해외에 있는 어떤 이용자들이 이용을 할 수 있겠죠. 네이버에 접속을 해서 영상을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네이버도 전 세계의 어떤 통신사에 돈을 내야 되느냐? 그죠? 혹은 이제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뭐 넷플릭스, 구글 뭐 뿐만이 아니라 어떤 작은 어떤 해외의 작은 CP들도 국내 통신사에 단지 이용자들이 원하기만 하면 통행세를 내야 되느냐? 이런 질문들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또 다른 기사인데요. 국내에서의 어떤 이 글로벌 CP와 통신사의 분쟁이 국내에만 있는 건 아니다라는 설명을 하면서 프랑스 사례를 이렇게 들었는데, 저는 이거는 또 이제 그 망 사업자 간에, 그러니까 이제 해외에서는 물론 이제 구글이나 이런 데서도 그 하나의 이제 그 뭐랄까요, 이 상호 접속 관계에 이제 놓이니까 그런 어떤 망 사업자 간의 이제 상호 접속료 개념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해외에서는 망 사용료를 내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안 내고 있다. 이런 식의 하나의 이제 사례로서 인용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다음에 그 이번에 이제 그 페이스북 사태가 일어나면서 이제 CDN 전송 요금, 그러니까 캐시 서버 비용을 구글이나 이제 페이스북이 안 내려고 하는데, 그 국내 네이버나 다음 뭐 이런 데는 엄청난 이 망 이용 대가를 내고 있는데 해외 업체는 안 내더라. 이제 이런 식의 기사들이 많잖아요. 근데 구글이나 네이버는 국내에 이제 서버를 가지고 있고 통신사에 직접 접속하는 그런 비용을 내는 거고요. 원래 여기는 이제 해외 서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원래 해외 서버가 있으면 국내 통신사들이 해외 이제 망사업자와 연결을 할 때 내야 되는 그런 해외 상호 접속료가 엄청나게 증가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이 국내 캐시 서버를 두는 거는 사실 그 CP 입장에서도 좋고요. 왜냐면 이용자에 가까운 단에 놓는 거기 때문에 국내 통신사 입장에서도 좋은 거거든요. 해외 이제 그 이 비용이, 그러니까 이 상호 접속 비용이, 그러니까 이제 paid 이제 peering에서 이제 그 비용이 이제 감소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윈윈의 그런 계약 관계인 거죠. 물론 얼마를 그러면 이제 그 비용을 누가 부담할 거냐라는 것들은 이제 두 회사 업체 간의 그 계약에 의해서 결정될 문제겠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페이스북이나 구글이나 이런 데서 돈을 내지 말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뭐 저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얼마나 내는지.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예를 들면 국내의 CP들이 내는 어떤 이 전용 회선비와 이런 어떤 그것도 물론 이제 양 회사 간의 협상에서 결정이 되지만 어떤 국제적인 어떤 이 캐시 서버 설치를 하기로 합의하면서 양 이 당사자 간의 어떤 협상을 하는 그런 어떤 비용 이런 것들을 동등한 수준에 놓고 얘기를 하는 것이 과연 적절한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국내에서의 프레임은 글로벌 기업과 국내 기업 이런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더 문제는 통신사들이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아니 예를 들면 그 비용을 무슨 정부가 정해주는 것도 아닌데 그러면 구글이나 페이스북에 받아라, 왜 안 받냐. 그러면 통신사들은 아, 우리는 협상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협상력을 갖기 위해서는 망중립성 규제가 좀 더 완화돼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우리가 트래픽을 통제할 수 있어야 망중립성, 그러니까 이 해외 이제 업체에 대해서 협상력을 가질 수 있다. 근데 결국 그렇게 되면 과연 이게 글로벌 기업과 국내 기업만의 그런 문제가 될 것인가. 그건 이제 통신사와 그냥 글로벌 기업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어떤 CP 전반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그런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5G 관련해서는 사실 제가 그 방통위의 인터넷 상생발전 협의회, 예, 지금 끝났지만 여기도 참여를 했었고 지금 과기정통부의 그 5G 정책 협의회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인터넷 상생발전 협의회에서도 처음에 이런 주장이 나왔어요. 5G 하에서는 뭐 네트워크 slicing 기술이 적용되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어떤 망중립성 정책이 폐기되거나 변형돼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결국은 5G의 어떤 기술적 특성 자체가 망중립성 정책의 변화를 가져올 아무런 근거는 없다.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가 됐고 다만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하여튼 뭔가 있을지 모르는 어떤 특수한 서비스가 있다면 그거는 현재 이 망중립성 가이드라인은 뭐 관리형 서비스로 뭐 운영을 할 수도 있을 것이다. 다만 예, 아까 이제 홍대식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뭐가 관리형 서비스냐, 그다음에 관리형 서비스를 어떤 조건과 이 그 조건에서 허용을 할 것이냐, 이런 어떤 구체적인 내용이 없거든요. 그 부분은 추후 논의가 더 필요하다. 요까지가 현재 이제 정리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상호 접속과 관련해서는 아까 이제 한국의 상호 접속 기준 고시 문제를 많이 얘기를 했는데, 결국 어떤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도입이 됐지만 지금 보이는 사례는 효율적인 망 혼잡 처리라든가 상호 망 접속 동기 이런 것, 이런 어떤 동기들을 이 동기의 어떤 저하를 유발하는 게 아닌가. 당장 어떤 과거에는 예를 들면 페이스북의 캐시 서버가 KT에 연결이 돼 있음으로 해서 사실은 모든 이용자들 캐시 서버가 설치되는 거는 전반적인 어떤 망의 효율성을 좋은 거죠. 그런데 그런 어떤 상호 접속 기준 고시에 따라서 어떤 그러한 것들이 예를 들면 이제 통신사들이 그런 캐시 서버를 두고자 하는 그런 어떤 동기 자체를 어떤 저하시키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지 않나 싶고요. 다만 제가 아직 이 상호 접속과 관련해서는 좀 그 고민이 부족한데 지금 발제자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러면 결국 우리나라처럼 상호 접속 기준 고시 이런 것들을 없애고 그냥 자율 협상에 다 맡기면 되는 것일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제가 어떤 이 확신을 못 갖고 있습니다. 만약 그랬을 때 어떤 이 사업자 간의 그 권력의 차이로 인한, 시장 권력의 차이로 인한 어떤 불공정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만일에 나타난다면 그런 것들은 어떻게 통제를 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zero rating과 관련해서 뭐 몇 가지 말씀드리면, 사실 zero rating은 데이터 제공량이 한정돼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무제한 데이터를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굳이 zero rating에 유혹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치 zero rating이 이용자에게 이익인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어떻게 보면 zero rating이 활성화된다면 통신사들은 이용자에게 보다 많은 데이터를 제공하려는 유인보다는 그러니까 이 데이터량을 제한하고 특정한 이용자에게만 제로 레이팅 정책을 펴는, 마치 혜택을 주는 듯한 그러한 방식의 인센티브를 갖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아래 보시는 이제 논문을 보면 zero rating에 따라서 그 제로 레이팅 정책이 이제 zero rating이 활성화될수록 통신비가 인상되는 경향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럽에서도 모바일 통신비가 크게 증가했다. 특히 뭐 네덜란드 사례도 들고 있고 그러는데, 저는 좀 더 이런 것, 지금 이게 꼭 맞다라는 건 아니고 이런 식의 이제 좀 시장 분석을 통해서 한번 좀 검증이 필요하지 않을까. 분명히 이제 논리상으로는 zero rating에 따라서 이 통신사의 어떤 서비스가 어떤 이용자에게 더 많은 데이터를 제공하는 것보다는 제한하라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고, 이것은 Zero rating이 부여하는 특정 이용자에 대한 혜택보다 전반적인 이용자 차원에서는 오히려 이제 부정적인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입니다.